시편 6편입니다. 1절로 10절, 시편 6편 1절로 10절입니다. 시편 6편 1절로 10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시편에는 집사님 20분에 운행하십시다. 왜요? 그러가신다고? 네네. 7개의 참회시가 있어요. 시편 6편은 그 첫 번째 참회시인데 배경은 밧세바를 범하고 또 우리아를 의도적으로 죽인 뒤에 나단 선지자가 그를 찾아왔을 때에 이제 일어나는 그런 참회시이죠. 그 시편 6편은 그 첫 번째 참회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1절, 2절에는 하지 마소서가 두 가지 나오죠. 그리고 하소서가 두 가지 나와요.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진노로 징계하지 마옵소서. 그 다음에 2절은 내가 수척하여 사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여호와여 내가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쳐 주십시오. 이제 그렇게 말하죠. 그러면서 3절에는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의 어느 때까지니까 그렇게 고백합니다. 말씀을 보시면 책망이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 또 징계도 있다라고 하는 게 어떤 전제죠. 그래서 명백한 사실이 있습니다. 명백한 사실. 죄에 대하여, 죄 지은 나에 대하여 말씀이 어떻게 말씀하시나.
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말씀하시는 거죠? 책망이 있고 징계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떤 시기에 어떤 방법과 형식으로인지는 우리는 몰라요. 근데 죄와 죄 지은 것들에 대해서는 징계가 있다, 책망이. 이게 보복이 아니라 처벌이 아니라 이제 구원의 사건으로 연결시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고 섭리이죠. 그 죄로 말미암아 멸망할 그 영혼을 징계와 책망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사건으로 연결시키죠. 그래서 오늘도 꼭 묵상간증을 읽어보시면 어떻게 그 죄들이 구원의 사건으로 각 사람에게 연결되어져서 그 영혼을 다시 일으키시고 세우는 사건이 되어지는지에 대해서 또 간증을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이 말씀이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심각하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그것도 누구에게 위험한 그런 어떤 말씀에 대한 도전들이 있어요. 말씀에 대한 도전들. 창세기 3장 1절로 5절 우리가 아는 사건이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그 장면입니다. 뱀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1절입니다. 창세기 3장 1절부터 5절까지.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그랬어요. 자, 3절에서 보시면 여러분, 하와는 말씀을 두 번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공해요. 그래서 빼고 더해서 사람의 말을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여러분, 죄를 지으면 징계와 책망이 있어요. 그런데 없다고 하는 거죠. 또는 자꾸 그걸 회피하고 감추어서 말씀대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꾸 자기의 사람의 생각대로 그것들을 가공하거나 자기의 생각 뒤에 숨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는 뭐죠? 하와가 한 거, 만지지도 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또 하나는 그 하와가 한 거, 그게 이제 하와가 만지지도 말라, 그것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그 두 가지인 거죠. 그러니까 만지지도 말라는 먹지도 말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에다가 보탠 거예요. 하와가 말씀을 보태서 자기의 말을 만들어내죠. 자, 그 다음에 또 죽을까 하노라, 이건 정녕 죽으리라, 이 말씀을 하와 자신이 뭔가를 뺀 거죠. 하나님이 선가를 따먹으면 꼭 죽는다고 그랬는데 하와는 죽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좀 뺀 거죠. 예. 그리고 4절에 보시면 뱀은 어때요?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예. 여러분, 내가 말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내 생각과 경험으로 말을 더 빼거나 더 더하잖아요. 그럼 반드시 그 다음 단계가 일어나는데 그 다음 단계 뭐냐면 사단이 야, 결코 안 죽어. 그거 따먹어도. 예. 그리고 하나님이 왜 따먹지 말라 그랬냐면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알기 때문에 그런 거야. 예. 이렇게 되어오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마귀가 한 것도 하와가 한 것도 말씀을 바꾸는 거죠. 우리 얘기로 말하면 법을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국회의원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불편하면 어떡하죠? 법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짓는 죄를 정당화시키는 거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말씀을 법을 바꾸는 것처럼 바꾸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말씀이 죄를 지으면 책망이 있다, 징계가 있다 라고 말씀하는데 자꾸 그 말씀을 내 생각 속에서 바꾸고 외면하고 회피하고 도망가고 숨는 거예요. 그러지 않을 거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말씀을 말씀대로 굳이 받지 않는 거죠. 그래서 말씀에 손발을 묶어놓고, 사실은 묶는다고 묶이지도 않지만 말씀에 손발을 묶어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불순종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항상 우리는 우리의 태도나 우리의 행동을 문제 삼지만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서 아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본적으로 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시각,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인식이 병들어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씀은 말씀대로 된다라는 말씀에 대한 믿음이 고장나 있는 거예요. 말씀에 대한 믿음이 고장나 있다고요. 예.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말씀대로 믿고 자기 자식 이삭까지 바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말씀에 대한 믿음이 같이 있는 거죠. 근데 우리는 말씀이 말씀대로 된다라고 하는 말씀에 대한 믿음이 고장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행동이 고장나 있고 우리의 태도가 고장나 있는 건 한참 뒤의 문제고, 근본적으로 우리에게 수술이 일어나고 고침이 일어나야 될 부분은 어디냐면, 말씀은 말씀대로 된다라고 하는 말씀에 대한 믿음, 이게 회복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깨닫는 게 있습니다. 사단은, 세상은, 어둠의 세력들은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 믿든 안 믿든, 교회를 다니든 교회를 안 다니든 그나마 하나님은 계실 것 같지 않아, 하나님은 계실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하나도 의식을 안 하지만 마치 하나님을 계신 것을 아는 것 정도는 인정하는 것처럼 두리뭉실 얼버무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이면에 보시면 철저히 무력화시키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말씀에 대한 거라는 거죠. 다시 한번 정말 깊이 깨닫습니다. 말씀이 없으면 하나님도 없습니다. 말씀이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는 말씀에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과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시죠? 우리는 말씀에 있는 하나님을 믿는 거라고 항상 제가 자주 강조하잖아요. 우리는 그냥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고. 그래서 오늘 시편 6편의 배경이 되는 사건이 밧세바 사건과 이로 인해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 장군을 계획적으로 죽인 사건이죠. 그에 대한 말씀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사무엘하 12장 11절인데요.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나단 선지자가 찾아왔어요. 그래서 다윗에게 말하죠. 우리나라에 정말 쳐죽일 놈이 있습니다. 왜, 뭐 때문에 그러냐? 세상에 어떤 주인 놈이 있는데 이 주인은 100마리가 넘는 양을 키웁니다. 그리고 그 집에 종이 하나 있는데 그 종은 딱 양을 한 마리밖에 키우질 않습니다. 어느 날 손님이 왔는데 세상에 이 주인이라는 놈이 100마리가 넘는 지양은 손도 대지 않고 한 마리밖에 키우지 않는 자기 집에 그 하인의 양을 잡아 손님을 대접했습니다. 세상에 그런 나쁜 놈이 어딨냐? 누구냐? 듣고 와라. 나단 선지자에게 다윗이 막 분노를 일으키죠. 그때 나단 선지자가 바로 니다.
야, 너는 여러 왕비가 있고 첩도 있으면서 어떻게 우리아의 아내 하나밖에 없는 그 밧세바를, 이렇게 얘기가 되어진 거죠. 그때 이제 다윗이 회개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도 보시면 어떻게 회개하죠? 이불을 다 적시고 철침상을 띄우고, 여러분 그렇게까지 회개하고 자복하고 통회하는, 그렇죠? 6절에 보시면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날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깊이 있는 절박한 회개였으면 자기 요를 다 적실 정도로 울고 침상을 띄울 정도로 울고 했겠어요. 그렇죠? 눈물이 강물을 이루었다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 내용에 대한 이제 그때 나단씨가 찾아왔을 때 이 다윗이 회개했을 때 다윗에게 하는 말씀을 들어보세요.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다윗이 은밀히 행했잖아요, 밧세바하고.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그리고 이대로 됐죠. 그리고 백주에 다윗의 아내와 동침한 게 이웃도 아니고 누구죠? 자기 아들 압살롬이었어요. 예, 그대로 일어난 거죠. 근데 여러분 이건 11절이에요. 이 11절 바로 위에 있는 10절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다윗이 하나님을 업신여긴 거죠. 근데 그걸 뭘 업신여긴 거죠? 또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자, 이것도 11절도 말씀이 말씀대로 됐죠. 이 10절도 여러분 말씀이 말씀대로 되죠. 어떻게 되어지죠? 첫 아들이 이복 여동생 강간하죠. 그랬더니 이복 여동생의 오빠였던 압살롬이 의도적으로 또 첫 아들을 잔치를 베풀어서 죽이죠. 그리고 또 그술 땅으로 도망가고, 이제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 그 사건 10절대로 그대로 된 거예요. 이걸 하나님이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이렇게 표현하시는 거예요. 이 다윗의 잘못된 삶을 하나님을 업신여긴 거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10절 바로 위에 있는 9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그리한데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럼 다시 순서대로 10절부터 9절부터 이렇게 말씀을 읽어보면 여러분 이 한 다윗의 잘못된 삶은 뭘 업신여긴 거라고요? 하나님을 업신여긴 거예요. 이 하나님을 업신여긴 건 뭘 업신여긴 거라고요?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긴 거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태도와 행동, 불순종 이전에 우리에게 본질적으로 고장이 잘 나고 잘 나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말씀을 말씀대로 믿지 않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업신여기게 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게 되면 자연스럽게 삶 속에서 말씀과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된다. 그래서 말씀은 말씀이 말씀하신 대로 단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대로 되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대로 하시면 말씀대로 한치 오차 없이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들이 우리의 삶에 시간의 편차는 있겠으나 말씀대로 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니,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온전히 붙잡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이 인정하는 게 이것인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시편 6편에서도 다윗 자신에게 책망받을 일이 있다는 거죠. 또 다윗 자신에게 징계받을 일이 있다는 거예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대로 내가 책망받을 일이 있고 하나님 내가 징계받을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 분노로 책망해 주지 말아주시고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말아주소서라고 매달리는 거예요. 어떻게까지? 6절 말씀대로 자기 요를 적시고 그리고 침상을 띄우기까지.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은 다윗 자신의 죄가 주의 분노와 주의 진노로 책망받고 징계받을 만한 일임을 인정한다라고 하는 것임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2절에 보시면 수척했다라는 말이 나오죠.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려오니 나를 고치소서. 여러분, 여기 수축했다는 말의 뜻, 우물알은 회개 뒤에 찾아오는 심령의 가난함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이 회개를 통해서 자기가 수축해졌다. 또 2절에서 뼈가 떨리오니, 3절에서는 영혼도 매우 떨리오니. 여러분, 이 뼈가 떨린다는 말, 3절에 영혼도 매우 떨린다는 말, 이건 전 존재가 내가 참으로 이 주 앞에 회개하고 자복합니다 라고 하는 이제 고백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5장 20절에 보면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여러분, 어떻게 죄가 더한 곳에, 죄가 더 깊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치는 거겠습니까? 단지 죄가 크거나 죄가 깊기 때문이 아니고요. 나의 죄가 크고 깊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을 때 우리 심령에 일어나는 일이다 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쓰는 표현으로 말하면 분수령적인 회개를 말하는 거죠. 예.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없는 게 이거라고 봅니다. 가장 있어야 할 일이 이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분수령적인 회개. 6절 7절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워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근데 우리는 보세요. 나의 죄는 있어도 하나님의 징계는 없어야 되는 것처럼 예수를 믿습니다. 저는 이거 되게 큰 일이라고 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말씀은 말씀대로, 말씀은 일하십니다. 나의 불순종은 있어도 하나님의 징계는 있으면 안 되는 것처럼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뭐가 없겠어요? 분수령적인 회개도 없습니다. 죄 짓고 나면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은근슬쩍 넘어가고 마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려볼게요. 우리는 나의 죄는 있어도 하나님의 징계는 없어야 되는 것처럼 예수를 믿고, 나의 불순종은 있어도 하나님의 징계는 있으면 안 되는 것처럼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그러니 분수령적인 회개가 없어요. 여러분, 분수령적인 회개가 없으니까 지었던 죄 또 짓고 지었던 죄 또 짓고, 문제는 뭐죠? 성령의 역사와 권능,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 인생에 누려볼 기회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하나님의 역사는 그냥 성경에만 있는 일이고 내 인생에는 없는 일인 것처럼 이제 느껴지는 거죠. 여러분, 분수령적인 회개가 없으면 고난은 단지 고난일 뿐입니다. 그러나 분수령적인 회개가 있으면 모든 고난은 구원의 사건으로 연결이 되어지고 다시 회복시키고 일으키시는 놀라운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분수령적인 회개가 있으면 세 가지 확신이 찾아옵니다. 8절 보십시오. 8절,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무슨 확신이에요? 사죄의 확신이에요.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다는 거죠. 이게 사죄 확신. 아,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셨구나. 사죄 확신이에요. 이런 분수령적인 회개가 있으면 이런 사죄 확신이 찾아와요. 그리고 이때는 나를 용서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남다른 가슴에 뜨거움이 있어요. 예. 죄 짓기 이전보다 훨씬 더 영적 성장과 성숙이 일어나죠. 예. 9절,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여러분, 이것은 뭐죠? 하나님께 내가 받아들여졌다는 용납의 확신이죠. 용납의 확신은 어떤 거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하고 내가 단절됐어요. 끊어진 거예요. 하늘 문이 닫힌 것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 분수령적인 회개를 통해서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셨음이로다. 이건 여러분 이제 받아들여진 거잖아요. 다시 다윗이 용납되어진 거죠. 예, 용납되어진 거예요. 용납이, 아, 다시 하나님 나를 자녀로 품으셨구나.
여러분, 날마다 저와 여러분의 크고 작은 죄 끝에 이 용납의 확신, 받아들여짐의 확신 가운데 사로잡히는 분수령적인 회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0절 보세요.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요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이건 뭐죠? 회복의 확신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모든 원수들이 내게 고통을 주던 고난들과 아픔을 주던 모든 염려들이 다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내가 떨었잖아요. 내 뼈가 떨고 내가 수척했잖아요. 영혼이 떨고. 근데 지금은 내가 떠는 게 아니라 누가 떨어요? 예, 내한테 닥쳐온 고난이 떨고 악한 원수마귀가 떠는 거예요. 떠는 대상이 전혀 바뀌어진 거죠. 이런 분수령적인 회개가 있으면 우리가 우리 죄에 대하여 깊이 말씀이 말씀대로 되는 줄 믿고 회개하고 자복하게 되면 내가 떨리는 것에서 나에게 찾아온 여러 여러분 고난과 징계와 아픔들이 떨고 물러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회복의 확신이죠. 이 사죄의 확신, 용납의 확신, 회복의 확신. 예. 그래서 다윗이 구하는 것을 보십시오. 4절. 정말 이 4절 말씀이 오늘 말씀에서는 저는 key verse 같아요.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이 아침에는 이 기도만 붙잡아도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여 내 가정에 돌아오소서. 하나님의 내 존재 속에 돌아오소서. 하나님이여 내 인생 속에 돌아오소서. 하나님 우리 목장 속에, 우리 교회 속에, 우리 모든 예배와 기도 속에 돌아오소서 해서 나의 영혼을 건져주시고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러분, 여호와가 돌아와야 합니다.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가장 필요한 것이 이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묵상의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주님이 돌아오셔야 끝이 나는 것도 끝이 나고, 주님이 돌아오셔야 다시 시작이 될 것도 시작되고, 주님이 돌아오셔야 다시 일어날 것도 일어납니다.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이 아침에, 이 새벽에 온 교회 안에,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기업 안에, 특별히 심령과 우리의 존재 안에 하나님께서 돌아오셔서 여러분 끝이 나야 될 것은 끝이 나게 하시고 다시 시작되어야 될 것들은 시작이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은 말씀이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어심을 믿는 말씀에 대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말씀대로 역사와 능력을 경험해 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하지도 빼지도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정말 하나님 돌아오소서. 특별히 말씀을 말씀대로 믿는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게 도와주셔서 행동 이전에 불순종 이전에 이 말씀이 말씀대로 된다라는 이 말씀에 대한 이 경각심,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 살아있게 도와주셔서 어쨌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간절함, 그런 치열함 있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고, 또 우리가 기도해야 될 영혼들 김영렬 씨나 또 태문 열어달라고, 그리고 기도해 주십시오. 회미 형제 아이 하원이를 위해서 제가 혜민 형제한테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기도하기로 했어요. 혜민 형제 하원이가 엄마가 한쪽 귀가 난청이에요. 거의 잘 들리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크게 얘기하기나 옆에 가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예진자매가 혜민 형제 아내가 그랬어요. 지금 그렇거든요. 근데 그걸 다 알고 결혼을 한 거죠. 근데 이게 아이한테 유전이 됐어요. 그래서 근데 이 하은이는 두 쪽 귀가 다 난청 판정을 백병원에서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두 귀가 다 난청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이 엄마는 아이한테도 너무 미안해서 죄책감 가운데 붙잡혀 있고, 또 남편한테도 너무 미안해하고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피 묻은 손으로 난청인 두 귀에 손대 주셔서 또한 하나님 이것이 구원의 사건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푸시고 고쳐주시고 선한 길을 열어주옵소서. 그리고 예진자매 하나님 소망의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모든 과정 가운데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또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수술하고 회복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온전한 회복을 허락해 주시고, 피부암이나 또 그런 우리 성도들 가족 중에 그런 분도 있습니다. 아버지 만져주시고 예수의 피 묻은 손으로 고쳐주옵소서. 또 중보도 부탁드리고, ADHD나 또 우울증, 분리불안 우리 아이들 가운데는 그런 아이들도 있고, 마음이, 생각이, 감정이, 성품이, 정신이 또 고장나 있는 그런 분들 위해도 치유해 주옵소서. 또 중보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 시작합니다. 주여!